각종 공해와 화학 성분으로 고통받는 현대인. 여러분의 집도 예외가 될 수 없습니다. 우리 가족의 안전을 위협하는 새집 증후군. 신축 건축물, 새 가구 등에서 나오는 포름알데히드는 새집 증후군의 발생 원인으로서 강한 독성 물질로 인체에 치명적인 영향을 끼치는 유해 물질입니다. 우리의 건강을 해치는 나쁜 물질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방법. 바로 착한 미생물 EM이 여러분의 쾌적한 환경과 건강한 삶을 약속합니다. 인체에 해로운 나쁜 물질을 잡는 착한 미생물이 있습니다. 자연계에 존재하는 많은 미생물 중에서 사람에게 유익한 미생물 80여 종을 조합, 배양한 EM. 미생물 효모, 유산균, 광합성 세균으로 구성된 EM은 인체에 무해한 미생물이 친환경 정화 방식으로 나쁜 물질을 제거하기 때문에 부작용 걱정 없이 더욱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새집 증후군 예방과 치료를 위한 가장 확실한 선택. EMH는 EM 발효 추출액에 EM 세라믹 파우더에 첨단 나노 기술을 접목한 신개념 새집 증후군 제거제입니다. 별도의 시공이 필요 없는 간단한 살포만으로 새집 증후군의 원인 물질을 쉽고 빠르게 제거해 오염된 실내 공기를 쾌적하게 정화해줍니다.
제가 시력이 안 좋아 렌즈를 장시간 착용하고 있는데요. 새 건물에서는 시멘트 냄새라든지 페인트 냄새 때문에 눈이 맵고 냄새에도 굉장히 많이 민감했어요. 그런데 우리 학교에서는 전혀 못 느꼈는데 알고 보니까 EMH라는 새집 증후군 제거제를 사용했다고 들었어요. 정말 EMH 효과는 뛰어난 것 같아요.
EMH의 우수성은 이미 과학적으로 검증되어 포름알데히드 99.9% 제거, 휘발성 유기화합물 약 60% 이상 저감 효과라는 탁월한 효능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 이상 오는데 아이에게 해가 된다면 마음 놓고 못 보내죠. 요즘 아이들은 면역력이 약해서 조그만 반응에도 민감한데 EM 새집증후군 제거제를 사용한 전주대 어린이 도서관은 정말 안심하고 보낼 수 있어서 좋아요.
새 집, 새 가구, 새 자동차에 분무만 하면 신속하게 차단막을 형성해 각종 유해물질을 분해하고 제거하며 EMH 1리터들이 2개, 1패킹이면 저렴한 비용으로 16평 규모의 집을 건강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EMH는 새집 입주 전 일주 간격으로 2회 사용했을 시 가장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아파트의 경우 입주 청소 시 붙박이장, 싱크대 등을 활짝 열어놓습니다. EMH 내용물을 충분히 흔들어줍니다. 압축식 분무기에 EMH 2리터를 주입합니다. 공기가 새지 않도록 주입구를 확실히 닫고 약 20회 정도 펌프합니다. 분사할 지점과 약 30cm 정도 간격을 두고 벽지, 천장, 바닥, 각종 수납장 등에 골고루 분사하면 새집 증후군의 공격에서 우리 가족을 가장 쉽고 빠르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뛰어난 실용성과 경제성으로 누구나 간편하게 사용이 가능한 EMH. 우리 가족을 위해 꼭 챙겨야 할 안전 필수품입니다.
들어가 보셨어요? 직접 들어가서 경험해 보셔야 돼요. 페인트 냄새나 눈이 따가움이 전혀 없어요. 제가 나중에 집을 사게 되면 EMH를 사용할 거예요.
국내 EM 기술 활용을 선도하는 에버미라클은 EM 연구개발단을 운영하며 EM을 활용한 다양한 연구, 개발 및 적용 방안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이미 전국 곳곳에 많은 신축 건물에 EM이 적용되고 있으며 이용자들 또한 EMH라고 하는 새집 증후군 제재 효과로 화학 성분의 폐해로부터 벗어나 쾌적한 생활 공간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EMH는 로하스 인증을 획득함은 물론 ISO 9001, 14001 환경경영 시스템 인증을 비롯해 각종 특허를 획득함으로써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누구도 예외가 될 수 없는 새집 증후군의 역습. 이제 작은 실천만으로도 큰 질병을 막을 수 있습니다. 나쁜 오염물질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가장 쉽고 완전한 안전 비법 EMH. 이제 착한 미생물 EM과 만나세요. EMH가 공해를 지우고 인간과 환경을 살리는 소생의 길을 활짝 열어줍니다. 새집 증후군의 안전한 대책 EMH.